근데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저희 이제 제니 보정속옷도 같이 겸하게 됐잖아요.
네. 네.
미지시대 채널이에요. 그래서 미지시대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네. 미지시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가.
<laughs> 반가 반가. 제가 이렇게 차를 타고 오니까 굉장히 좀 조용하고 소도시답게 평온함을 제가 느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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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가 고향인가요?
아니요. 수원에서 이제, 예, 생활을 했다가 결혼하면서 이제 점촌으로 오게 됐어요.
편이 고향이 여긴가?
네, 맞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보니까 다 뺀다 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던데 운동기구도 많이 있고, 예, 그 다 뺀다가 방이 뭐 하는 곳이에요?
네네. 네. 아, 여기는 요즘 시대의 트렌드에 맞는 헬스 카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헬스 카페.
네네.
예, 예,
한 공간 안에서 여성분들이 오시면 차도 마시고 여유 있게 음악도 들으면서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 그러면 여성분들이 와서 노는 공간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좋겠다. 수다 떠는 거 좋아하는데.
그렇지요.
예. 그래서 본인이 이거를 경험을 해본 게 있나요, 혹시?
네. 네네. 저는 아이 낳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쪄서요.
아, 몇 킬로인데요?
70kg 가깝게 나갔었어요, 그때는. 네네.
그렇구나.
그래서, 살이 갑자기 찌다 보니까 건강에 되게 안 좋아지면서 혈관 질환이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살을 부득이하게 빼야 되는 상황이 돼서, 16, 7kg 정도?
몇 킬로 뺀 거예요?
네네.
어마어마하게 뺀 건데요?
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야, 대단하네.
음.
박수. 야, 대단하시네.
<laughs>
그러면 다른 분들한테도 본인의 이제 그 살 뺀 거를 많이 노하우를 전수하겠네요?
네. 음. 네, 그렇죠. 오셔서 꾸준히만 하시면 효과는 반드시 보세요.
그렇죠. 근데 끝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힘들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저도 제일 싫은 게 운동이라서.
음.
<laughs> 보니까는 마사지실도 있던데.
네. 네, 네.
마사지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전신 맛사지, 뭐 상체, 하체 나눠서 복부 등 따로따로 마사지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전신 마사지. 그러면 지금 다 뺀다방 기구 갖고 마사지 하시고 또 저희 제니 보정 속옷을 하고 있는데 좀 해보니까 나한테 괜찮다 한 게 어떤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네. 제니 패션이에요.
제니 보정 속옷이에요?
그렇지요.
아, 그 말 나오기를 은근히 기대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 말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또 본인이 입어보고 계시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본인이 입어보는 것 중에 아니면 가족분의 혹시 좋은 그런 스토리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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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거 제니 패션을 사실은 다른 분한테 소개를 받기는 했는데, 보정 속옷을 저도 입어본 경험이 있어요. 근데 그 입어본 경험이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제니 패션을 이 보정 속옷을 소개를 받았을 때, 아유, 뭐 보정 속옷 다 똑같지, 뭐 거기서 거기겠지 생각을 해서, 근데도 소개시켜 주신 분이 너무 이제 아니라면서 다른 거하고 차원이 다르다면서 한번 입어나 보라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 딸아이가 이제 초등학생인데 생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질 않았어요. 근데 이 녀석이 이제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제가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그 지인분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생리통이 있으면 한번 팬티를 입혀보라고, 생리통이 많이 좋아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이제 사실 반 반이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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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확신 반, 아이 거기서 거기겠지 하는 마음 반.
음, 음.
이래서 이제 저희 딸아이를 먼저 이제 일단 입혀보고, 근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 네네네. 효과가 있었나 봐요?
네. 그렇게 막 배가 아파서 생리통이 되게 심했던 아이가 이제 6학년이에요.
어, 초등학교 몇 학년인데요? 6학년.
근데 생리통이 없더라고요.
아, 어,
정말로. 그래서 제가 그러면서 이제 저도 또 확신을 받고 우리 딸아이 먼저 입혀보고 저도 입고, 이렇게 이제 제니 보정 속옷을 이제 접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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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이제 운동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
이게 이제 음파 운동 기계. 누워서 하는 기계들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요즘 허리 통증 완화시켜준다고 하는 대세로 지금 뜨고 있는 세라젬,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어카이로라는 저희 기계들이고요.
음, 음,
멤버십 카드 같은 경우는 이 운동 기계 하나에 15분 운동에 2,000원씩이에요.
아,
그래서 카드로, 왜 우리 교통카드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네.
카드기에 찍으면 2,000원씩 차감돼서 15분씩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음파 운동 기계. 유산소 운동을 같이 겸해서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서서 하는 운동기계, 앉아서 하는 운동기계, 운동하는 거.
손님이 열심히 운동하고 계시네.
네. 저희 마사지하는 마사지 관리실이에요.
아, 여기 관리실이구나.
네, 예. 여기서 이제 피부 관리, 그 다음에 전신 관리, 상하 관리가 다 들어가고, 운동하시면서 드시는 차예요.
예. 아, 이게 차예요?
네, 네.
아, 네.
개개인이 오셔서 운동을 하시면서 드시는 차.
차.
네.
여기는 이렇게 뭐 가격표 같은 거 이렇게 해놨네요.
네, 저희 이제 프로그램입니다.
아, 프로그램.
진행하고 차를 마실 수 있는, 음악을 들으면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커피 같은 거?
네.
이렇게 메뉴판이 이렇게 다 돼 있네.
건강 음료, 다이어트 음료. 네.
아, 손님이 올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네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지금 마네킹으로 속옷 저렇게 DP 해놨는데 본인이 해보시니까 반응.
네. 반응이 사실은 이게 고가다 보니까 제가 하면서 약간 걱정은 됐었는데요.
네. 네. 네.
의외로 반응들도 좋으시고,
제일 반응 여기서 좋은 게 뭐예요? 이 점촌에서는?
점촌에서는 레깅스하고 슈트 많이 구매들을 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종류는 이제 다비치 같은 경우.
아, 어디 레깅스 요거?
네네네.
레깅스하고 슈트 올인원하고 이 다뺀다 이 방에서 지금 보정 속옷, 피부 관리 샵, 그리고 힐링 카페 이게 이제 세 가지를 운영하잖아요.
레깅스하고 슈트하고. 네. 네. 네, 네.
힘들지는 않으세요?
즐겁습니다.
즐거우세요? <laughs> 일단은 머니가 들어오니까.
<laughs> 네.
머니가 들어오니까.
네네.
사실 많은 여성분들이 뭔가를 하고 싶어 해도 막상 두려워서 겁을 내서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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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한테 도전 한번 해보라고 싶은 말은?
저도 사실은 시작할 때 굉장히 두렵기도 했었고, 또 제가 또 했던 일하고는 너무 생소한 분야였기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일단은 시작을 하니까 다른 게 아니라 저부터, 저 자신부터 가꿔지게 되고, 예뻐지게 되고, 건강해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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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 자신을 먼저 이렇게 꾸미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즐겁게 또 일을 하다 보니까 또 부수입으로 따라오는 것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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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서 오십시오.